자, 이어서 16강 최강자 토너먼트보다 더 뜨끈뜨끈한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경기가 저희가 이제 이벤트 경기로 김태일 선수와 이제 이재우 선수의 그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3분 3라운드의 이벤트 경기를 펼칠 양 선수가 입장하겠습니다.
이 두 선수의 그 이벤트 경기 아마 지켜보실 만한 재미가 있겠는데요.
이번 경기는 시범 경기로 승패는 가리지 않습니다. 3회전 시범 경기에 출전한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김태일 선수와 이재우 선수의 이벤트 경기는 3분 3라운드 경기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홍코너 번영체육관 소속 24세 신장 172cm 14전 13승 6KO승 1패 동양태평양 페더급 랭킹
아마 이벤트 경기지만 두 선수의 기량 굉장히 아마 그 좋은 눈요기거리가 될 수 있을 그런 시합이에요.
네.
6위, 일본에서 5연승 4KO승을 기록 중인 국내 프로복싱의 최고 prospect 김태일!
김태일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1993년생 172cm.
일본에서는 테이루 아스미라는 그런 링네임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청코너 가재울 체육관 소속 24세 신장 168cm 6전 4승 4KO승 2패 국내 가운데 중자 중량급 유망주 1순위 하드펀처
네. 청코너의 이재우 선수가 소개됩니다.
자, 이재우 선수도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다시 이제 훈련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번 경기의 주심은 이재선 심판위원입니다.
네.
이번 경기는 승패를 가리지 않습니다.
잠재력이 굉장히 많은 선수거든요.
이벤트 경기로 김태일 선수와 이재우 선수의 경기 이재선 주심의 진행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뭐 승패를 가리지 않는 그런 경기고 팬들에 대한 이제 그 이 서비스 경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이 내용에 있어서는 김태일과 이재우 선수의 경기는 정말 볼거리가 있는 경기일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 두 선수의 어떤 그 기량이 어떨 것인지 뭐 승패를 가린다는 것이 다는 아니거든요.
네. 자, 1회전 경기. 빨간색 글러브가 바로 이제 김태일 선수입니다. 흰색 헤드기어를 착용한 선수고요.
그 김태일 선수의 기량은 지금 그 최절정에 올라 있어요.
네.
그 일본에서조차 지금 김태일 선수와의 대결을 피하기 때문에 일본에 가서도 일본 선수와는 지금 한 번밖에 싸우지 못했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김태일 선수를 이제 피해 가는군요.
그렇죠. 지금 그래서 한국으로 다시 유턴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는 그 인우진 매니저의 그 얘기도 있었는데요.
네.
지금 김태일 선수가 동양태평양 그 페더급 6위에 랭크돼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얼마 전에 그 대한민국의 노사명 선수가 적지 일본에서 동양태평양 페더급 타이틀을 따가지고 왔거든요. 또 김태일 선수가 지금 14전 13승 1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 1패를 안긴 선수가 동양 챔피언 노사명 선수입니다.
네.
그래서 그 두 선수의 지금 재대결도 굉장히 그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이슈가 되고 있어요.
충분히 뭐 두 선수의 경기를 또 기대하는 그런 팬들이 많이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재우 선수는 주먹이 묵직해요.
네.
두 선수가 지금 14온스 글러브를 끼고 있기 때문에 큰 충격을 주지는 않을 겁니다.
체격 조건에서 김태일 선수가 이재우 선수보다 이제 4cm가 더 크고요. 자, 안면 쪽에 스트레이트를 던져보고 있는 이재우. 김태일 선수의 장점이라면은 어떤 그 기량이 돋보입니까?
기량으로 보자면 굉장히 눈이 좋습니다.
네.
눈이 좋고 굉장히 순발력도 있고요. 그 펀치를 집중해서 칠 줄 알아요. 강타와 연타를 잘 골라서 때릴 줄 아는 선수고요.
네.
그 외에 어떤 그 링 밖에서의 장점을 보자면 운동밖에 모릅니다.
아, 그렇군요. 성실하군요.
그렇죠. 술, 담배 전혀 하지 않고요.
네.
뭐 노래하고 운동을 하는 게 그 유일한 취미입니다.
네. 이벤트 경기로 김태일 선수와 이재우 선수의 경기입니다.
두 사람이 지금 움직임이 많지 않은 것 같지만 굉장히 밀도 있는 그런 내용을 보여주거든요. 많이 움직이고 주먹을 많이 낸다고 화려한 건 아닙니다.
네. 이제 정지되어 있는 펀치가 나오는 거죠.
굉장히 그렇죠. 임팩트 있는 그런 장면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복부 쪽으로 콤비네이션 펀치 이재우. 1회전이 끝났습니다.
지난 2월 5일에 이제 최용수 선수가 재기전을 했을 때, 그때 웰터급 최강전 준결승전이 벌어진 날, 그날 이제 김태일 선수가 이범규 선수와 3라운드 시범 경기를 또 힐튼 호텔에서 가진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나서 한 번의 경기를 일본에서 이제 판정 승리를 거두고 오늘 또 다시 이제 그 이벤트 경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김태일 선수가 이제 국내 복싱 팬들에게는 뭐 동양 챔피언 또 이제 세계 챔피언에 등극해서 조금은 침체되어 있는 한국 복싱을 좀 다시 일으켜 <laughs> 세우기를 기대하겠죠.
그렇죠. 지금 김태일 선수를 비롯해서 노사명 선수, 그리고 또 한 체급 아래 슈퍼밴텀급의 김혜준 선수, 이렇게 페더급 라인의 트로이카 선수들이 굉장히 장래성이 밝은 선수들이거든요. 이들 중에 반드시 세계 챔피언이 좀 나오면 좋겠습니다.
네. 2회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1회전에서는 뭐 김태일 선수가 그렇게 뭐 적극적인 펀치를 내진 않았습니다.
네, 움직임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요. 조금은 좀 소극적인 그런 모습이었는데 2라운드에는 아마 공격이 좀 많아질 걸로 봅니다. 아, 이재우 선수
자, 이재우의 레프트 어퍼.
저런 모습이에요. 저렇게 불도저처럼 밀어붙이는 그런 순간적인 힘이, 파워가 대단한 선수예요.
자, 들어오는 김태일 선수를 이재우가 라이트 훅으로 응수합니다.
자, 1라운드가 스파링이었다면 2라운드는 이제 시합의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laughs>
자, 연속해서 더블 펀치.
이재우 선수에게는 아마 굉장히 많은 그런 도움이 될 거고요.
그렇겠죠.
김태일 선수에게도 또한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자, 라이트 가볍게 던지지만은 묵직함을 줍니다. 김태일.
아, 지금도 안면 치고 난 다음에 바로 배를 콤비네이션으로 치는데요. 김태일 선수 빨라요.
살짝 피하면서 사실 뭐 승패를 나누는 그런 이제 경기가 아니고 이벤트 경기고 또 일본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태일 선수를 이제 국내 복싱 팬들에게 선보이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렇죠. 이재우 선수의 기량이 참 놀랍습니다. 지금 4년의 공백을 가지고 있고요.
네.
김태일 선수는 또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 선수인데 이재우 선수 전혀 굴하지 않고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이재우 선수의 뭐 트레이드 마크라면 이제 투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맞으면서도 자기 공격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김태일 선수도 좀 당황한 듯합니다.
네. 이 김태일 선수가 좋은 것이 이제 그 묵직한 펀치도 있지만 가드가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아, 김태일 선수 정타 잘 안 맞아요.
네.
웬만한 선수가 김태일 선수를 제대로 때리기가 힘든데 이재우 선수 지금 이벤트 경기지만 많은 펀치를 제대로 맞히고 있거든요. 그 상대방을 맞힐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2회전 시간 다 됩니다. 2회전 끝났습니다.
두 선수 그 수준 높은 그런 그 어떤 스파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태일 선수와 이재우 선수입니다. 김태일 선수를 좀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프로 14전 13승 1패, 그 이제 1패가 있는데 13승 가운데에서는 이제 6KO 거의 한 50% 가까운 그런 이제 KO율을 보이는 선수입니다.
전체적인 KO율이 높다고 할 수는 없지만 최근으로 눈을 돌리면 다릅니다. 최근에 7연승 5KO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이제 주먹에 물이 더 올라 있다는 거고 파워가 좋아졌다는 것보다 때릴 때 어떤 임팩트, 그 제대로 칠 줄 아는 능력이 많이 향상됐다고 보여집니다.
네.
이벤트 경기로 펼쳐지고 있는 김태일 선수와 이재우 선수의 경기입니다. 마지막 3회전입니다.
아마 지금 화끈한 장면을 기대하는 그 팬 여러분들은 다소 실망하실 수도 있고요.
네.
단지 이제 어떤 그 기량을, 두 선수의 기술을 보는 쪽에서 보신다면 만족스럽게 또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그 이벤트 경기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두 선수가 이제 승패를 가리지 않고 이벤트 경기로 나서는 것은 팬들에 대한 이제 팬 서비스 차원의 좋은 기량을 한번 이제 선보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 차이는 이제 정식 경기는 상대를 쓰러뜨리기 위해서 한다는 것이고, 이벤트 경기는 상대를 쓰러뜨려야 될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내는 그 펀치라든가 그리고 디펜스 방법이라든가 또 이제 스텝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는 팬들이라면 충분한 그 재미를 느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런 이제 묘미를 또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팔을 한번 풀어봤었던 김태일, 라이트, 라이트 어퍼.
아, 어퍼컷 좋았어요. 김태일 선수 일본 가서 저 어퍼커트가 굉장히 많이 연마가 됐는데 지금 굉장한 어퍼컷을 또 히트를 시켰습니다.
네. 레프트 바디 올려쳐봤던 이재우입니다.
3라운드 되니까 김태일 선수의 공격이 많이 나옵니다.
네. 김태일 선수의 펀치가 이렇게 크게 크지 않죠. 상당히 이거 예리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크지 않게 상대 인사이드로 짧게 치면서 그 본인은 정타를 잘 맞지 않거든요. 저 가드 사이를 뚫고 김태일 선수가 상대를 때리는 능력이 참 탁월합니다.
네.
많이 움직이지 않는 것 같은데 자신의 펀치를 잘 맞지 않는 상대. 그러면 굉장히 그 상대방은 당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편한 상대죠.
그렇죠.
자, 레프트를 교환해봤습니다.
아, 이재우 선수가 또 좋은 펀치를 하나 때렸네요.
네.
이벤트 경기로 펼쳐지고 있는 김태일 선수와 이재우 선수의 3회전 경기 시간 거의 다 됐습니다. 라이트 어퍼, 레프트 훅. 네, 이벤트 경기를 끝낸 김태일 선수와 이재우 선수입니다. 네. 자, 두 선수의 뭐 이벤트 경기에는 이제 승패를 가리지 않았고요.